성장할 수 있는 이런 발판을 좀 마련을 해줘야지 네, 소프트웨어를 뭐 그 개발해서 어떤 벤처로 나가면서 전체적인 한국 경제 발전을 네, 이룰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모쪼록 많은 도움들이 좀 이루어져서 대한민국의 그런 앞선 산업에 있어서 선진국이 됐으면 좋겠다. 자, 드디어 충북대학교 차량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선전에서는 가장 빠른 속도로 모든 미션을 순식간에 통과하시고 미션은 실패를 하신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과연 충북대학교 문제가 있었던 소프트웨어를 잘 마무리를 짓고 나오셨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첫 번째 신호등 미션이 되겠습니다.
지금 경광등이 지금 켜져 있는 것은 한마디로 페이크죠. 네.
네, 맞습니다. 저 빨간색 경광등과 녹색 경광등이 마치 신호등의 빨간색, 녹색 신호등처럼 오인식될 수 있는 어떤 환경들을 만들어준 거죠.
네네네.
그냥 통과한 걸로 봐서는 실패한 걸로 보이는데요.
아, 네, 실패한 것 같습니다. 네.
자, 02번 차량 지금 현재 충북대학교 차량이고요. 자, 가드레일 근처에 계신 모든 마샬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은 절대로 가드레일 근처에서 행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오작동으로 인식될 경우에는 차량의 센서에 페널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가드레일 근처에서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미션이죠?
보행자 일단 예선에서는 네, 모두 미션을 실패를 했었는데 네, 많이 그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을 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일단은 속도를 줄인 것 같고요.
네.
지금 방금 전에 10초 정지를 하게 되면 10초가 지난 다음에 재출발을 해야 되는데요.
네네.
성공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자, 지금 차량 뒤편에 이제 전광판 화면을 보면은 이제 그것이 이제 성공을 미션이 패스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예, 지금 신호등 미션은 방금 전 신호등 미션은 실패했다고 합니다. 아마 시간을 지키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10초 정지 후에 출발했는데 좀 빨리 출발한 감이 있었어요.
네, 다음 미션은 보행자 인식 미션인데요.
마네킹이 서 있죠. 지금 오른편에 화면 오른편에 보면은 이제 형광색 점퍼를 입은 보행자가 건널까 말까 건널까 말까 지금 고민하는 거거든요.
예, 지금 저 보행자는 차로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인식을 하면 안 되는 보행자가 됩니다.
아, 네. 아, 근데 인식을 해버렸네요.
근데 아, 인식을 했네요.
네. 차로 바깥에 있는 보행자는 저 차 왜서 나는 안 건널 건데 이런 지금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인식, 보행자 인식 미션. 저게 이제 저 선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면 인식을 해야 하는 거고요.
네.
네,
선 바깥쪽에 있으면 인식을 하면 안 되는 거군요.
네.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 장애물은 인식을 했는데 차선을 제대로 인지를 못했거나, 네, 그러니까 자차로 패스라는 것을 제대로 정확하게 판단을 하지 못해서 네, 지금 정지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미션에 계속해서 안타깝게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만 충북대학교 팀의 지금 이 상황은
네, 속도 표지판, 속도 방지턱 표지판 네, 인식 미션인데요.
가속 방지턱, 예.
현재 그대로 통과한 걸로 봐서는 네, 방지턱을 인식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속도가 전혀 줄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네네.
중간에 갑자기 그 전략을 바꾼 것 같네요. 갑자기 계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 가드레일 근처에서 움직여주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 현재 자동차가 센서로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드레일 근처에서 네, 움직임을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모든 관람객 여러분들은 가드레일 바깥쪽으로 조금 멀리 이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속도 표지판 미션을 지금 통과하고 있는데요.
네.
네.
속도 표지판 미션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의 미션이 있습니다. 두 자리 숫자로 표시된 90km까지의 속도 표지판 인식이 있고요.
아, 지금 빨간색으로 나오는 걸 봐서는 실패를 한 것 같은데요.
예, 90을 인식을 했는데, 예,
90을 인식한 것 같습니다.
했습니까?
네.
아, 90.
네.
예, 붉은색 원 안에 90이라고 써 있다라는 것은 그 속도를 인지를 했다.
네. 속도 제한 표지판을 인식을 해서 90km라는 숫자를 인식을 한 것
네네.
제대로 인식을 한 것 같네요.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어제 미션 수행 결과보다는 충북대학교 발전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도 되겠죠. 자, 지금 저기 왼편에 어린아이가 지금 잠깐 보였거든요. 어린아이의 그 마네킹의 지금 모습이 잠깐 보였는데요. 자, 섰습니다. 저게 이제 파란색 우비를 입고 있는 어린아이의 마네킹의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예, 지금 차로 안에 들어와 있는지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요.
네.
조금 빨리 출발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성공인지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청기가 지금 휘날린 걸로 봐서는 성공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저희가 우리 또 전체적으로 우리 진행요원 마셜 분들께서 그 미션 상황마다 계속해서 지금 미션 상황을 체크를 하고 계십니다.
예,
네, 지금 미션 같은 경우는 보행자 중에서도 그 키가 작은 유아를 인식하는 네, 미션인데요.
네.
네, 유아 같은 경우는 뭐 한 1m 정도 네, 키가 되는 네, 유아를 네, 저희가 세워놓고 인식을 하는 미션이고요. 네, 이 그 유아 같은 경우는 성인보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인식하기가 좀 더 어려운 미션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어린이 보행자 미션은 성공했다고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네. 충북대학교 확실히 예선전보다 발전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네요.
예, 차량 속도를 줄이면서 인식률이 굉장히 크게 향상이 된 것 같은 예상이 됩니다.
자, 이 구간이 충북대학교가 좀 자신 있는 구간 아니겠습니까? 속도를 내도 되는 구간.
이제
네, 다음이 직선로 차선 인식 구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 구간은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빠져나온 건가요?
예.
그러면 보행자 인식이 네, 한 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충북대학교 예선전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충북대학교. 자, 지금 중반 이후 이제 후반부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차량들이 움직이는 것은 차선을 계속해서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차량 주행은요, 그 정밀한 위치 인식 센서를 통해서 차로 중심으로 3차선 중에 가운데 차선 중심으로 주행을 달리게끔 주최 측에서 환경을 만들어 놓았고요.
네. 자, 마지막 결승점으로 도착을 하는 것 같죠? 자, 충북대학교 기록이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어저께보다는 확실히 분명히 좋습니다. 왜냐면 어저께는 미션을 한 개도 통과를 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여러 번의 이제 미션 성공을 좀 보여줬거든요.
네, 맞습니다. 현재 전광판에 8분 50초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6분 50초네요.
6분 50초네요.
네.
예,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충북대학교 5분 42초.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확실히 속도를 약간 줄여놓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미션을 전부 다 실패했기 때문에 정지를 잘 안 한 거죠. 네.
예, 지금 정지 차량 미션을 이제 마주하게 될 것 같은데요. 예, 그 차로 자기 차로 옆에 있는 차량은 잘 정지하지 않고 잘 패스를 한 것 같습니다.
네, 패스. 충북대학교의 발전 상황 하루 만에 굉장히 놀라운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는 그 비도 왔었고요. 그리고 지금 속도 차속의 문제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주행차로에 다른 차가 서 있었거든요.
네.
그걸 비켜가는 모습. 이것도 지금 인식을 한 것 같죠?
예, 비켜가는 주행은 주최 측에서 그렇게 환경을 해놓은 거고요.
아, 주최측에서 한 겁니까?
이제 예, 그 비켜가는 도중에 이 차량이 전방에 있는 차량이 내 주행 차로에 있는 차였다라고 인식을 제도 올려줘야 되는데요.
네.
네네.
결과가 지금 잘 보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자, 미션이 지날 때는 좀 이 전광판 뒤쪽의 카메라로 컷을 넘겨주시면 저희가 미션 성공하는지 실패를 하는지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행자가 차로 안에 들어와 있는 보행자가 좀 있었죠?
네.
네,
정지를 안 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보행자 인식 미션이었는데요. 네, 여기서는 차로 안에 들어와 있는 보행자이기 때문에 인식을 해야 되는 미션인데 현재 인식을 못한 걸로 네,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굉장히 급격하게 그냥 핸들을 꺾어서 마네킹을 지나가는 모습이었거든요.
예, 이제 주행이 끝났습니다.
네.
예, 성인 보행자 미션은 실패했다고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아, 네, 실패를 했군요. 아동 보행자 같은 경우는 쉽게 인식을 하고 잘 섰는데 네, 안타깝게 성인 보행자를 인식을 못했어요.
저희가 성인 보행자와 그 아동 보행자 우의를 모두 잇고 있는데요.
네네.
색깔이 다릅니다.
아.
그 색깔을 이용해서 인식하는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